눈동자처럼 우리를 지켜보고 보호하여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 폭염 속에 지치고 힘든 일상을 보내는 우리를 주님께서도 측은히 보시고 위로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이상기후 속에 무더기와 자연재해 앞에서 어느 것도 통제할 수 없는 우리의 실존을 생각할 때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을 거라고 여겼던 우리의 교만과 욕심을 회개하게 됩니다. 이러한 이상기후와 자연재해가 우리 인간의 교만과 욕심에서 비롯된 것은 아닌지 우리의 모습을 또한 돌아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이 터전, 이 세상을 청지기적 자세로 잘 다스리고 보호할 수 있는 겸손한 마음을 우리에게 주옵소서. 더 망가지기 전에 온 인류가 자연을 귀히 여기고 지구를 보존하기 위한 건강한 연대가 일어나도록 교만과 욕심으로부터 우리의 마음을 붙들고 다스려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에게 허락하신 하루하루의 삶이 참 귀합니다. 오늘도 내가 살아 숨쉬고 세상의 모든 일에 반응할 수 있다는 것이 주님의 큰 은혜입니다. 그러나 주신 삶의 길을 걸어가다 보면 알 수 없는 어두움이 우리의 앞을 가릴 때가 있습니다. 무엇이 옳은지, 어느 길이 주님의 뜻인지 우리가 헤매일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그럴 때마다 주님께서 이미 진리의 길을 보여주셨으니 그 길을 따라 오늘도 담대히 걷기를 바랍니다. 세상과 사람의 말보다 우리 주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게 하시고 흔들리는 마음이 아니라 굳건한 믿음으로 우리 주님을 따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저희 각 사람에게 맡기신 사명이 있음을 우리가 믿습니다. 연약하고 부족한 저희들이지만 주님께서 친히 부르시고 세워주셨으니 그 사명 앞에서 주저하지 않게 하시고 진리와 사랑으로 오늘도 충성되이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만나는 모든 이들에게 따뜻한 마음으로 대하게 하시고 작은 친절과 배려 속에 우리 주님의 사랑이 담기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말 한마디 행동 하나하나가 우리 주님의 향기를 품게 하시고 우리 이웃을 살리는 힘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미국과 관세 협상으로 막바지에 있는 이 나라를 긍휼히 여겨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나라의 국익을 위해 최선의 협상이 있어야 하기에 필사의 노력을 다하고 있는 정부와 대표단에게 지혜를 두시고 가장 좋은 타결 소식이 곧 들려올 수 있도록 주님 은혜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의 기업들이 어려움에 처하지 않도록 붙들어 주시며 급속도로 변화하는 산업 환경에서 적절한 대처와 결정을 할 수 있도록 기업인들에게 한 걸음 앞을 내다보는 지혜와 담대함을 주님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휴가철을 맞아서 각지로 떠난 성도들이 있습니다. 쉼이 필요한 이들에게 참된 안식을 주시고 여행지에 있는 이들의 발걸음을 지켜주시옵소서. 그들이 떠나 있는 그곳에서도 주님을 기억하며 몸과 마음이 새롭게 회복되는 그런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각자의 자리에서 묵묵히 일상을 지키는 이들에게 그들의 수고가 하늘 앞에 귀한 열매로 드려짐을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은혜의 하나님, 이 땅을 긍휼히 여겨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서로가 서로를 미워하지 않고 사랑하게 하시고 지도자들에게는 바른 길을 따르는 지혜와 용기를 더하여 주옵소서. 사회 곳곳에 정의와 평화가 세워지게 하시고 특별히 연약한 이들, 소외된 이들의 삶에 우리 주님의 생명의 빛이 비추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병상에서 고통하고 있는, 있는 이들을 기억하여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이들의 육신과 마음을 주님 고쳐주시고 회복의 은혜를 부어주셔서 소망으로 가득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 곁에서 함께 아파하는 가족들의 마음도 붙들어 주셔서 지치지 않는 사랑과 힘을 우리 주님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루도 저희의 힘이 아니라 성령의 인도하심 속에서 살아가게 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성령께서 저희의 마음을 깨추어, 깨우쳐 주시고 해야 할 말과 감당해야 할 일을 알게 하시며 지혜와 용기를, 용기로 하루를 채워주옵소서. 어려움 앞에서는 주님의 도우심을 먼저 구하게 하시고 기쁨 속에서는 주님께 감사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 주님의 말씀 앞에 섭니다. 이 말씀이 우리의 마음에 깊이 새겨져 오늘 하루의, 하루의 길을 비추는 등불이 되게 하여 주시고 그 말씀이 삶으로 드러나서 열매를 맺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살아계셔서 우리와 늘 함께 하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오늘 하나님께 주신 말씀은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사십사 절에서 사십구 절 예, 말씀입니다. 예, 제가 가진 성경은 신약 백사십일 면입니다.
네, 함께 말씀을 읽습니다. 또 이르시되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 너희에게 말한 바 곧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글과 시편에 나를 가리켜 기록된 모든 것이 이루어져야 하리라 한 말이 이것이라 하시고, 이에 그들의 마음을 열어 성경을 깨닫게 하시고 또 이르시되 이같이 그리스도가 고난을 받고 제삼 일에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날 것과 또 그의 이름으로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가 예루살렘에서 시작하여 모든 족속에게 전파될 것이 기록되었으니 너희는 이 모든 일의 증인이라. 볼지어다 내가 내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너희에게 보내리니 너희는 위로부터 능력으로 입혀질 때까지 이 성에 머물라 하시니라. 아멘. 네, 여러분, 복음의 핵심이 무엇입니까? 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다는 로마서 오 장 팔 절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사도 베드로는 이렇게 선포합니다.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느니라 라고 베드로가 선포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죄로 인한 이 죽음의 문제를 해결하셨기 때문에, 이 예수의 피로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이 베드로의 선포처럼 예수의 이름으로 구원을 받습니다. 오직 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과 우리가 화목을 이룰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알고 있는 복음의 핵심입니다. 예수님께서 죽음을 이기시고 약속하신 대로 삼 일 만에 이렇게 부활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나서 하신 일이 여러분 무엇입니까? 이 말씀을 보니까 제자들을 찾아가셨습니다. 엠마오로 향하는 두 제자에게 찾아오셨어요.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이 그들과 동행하셨음에도 말씀을 보시면은 이들의 눈이 가리워져서요, 예수님인 줄 이들이 알아보지 못합니다. 이 제자들은 근심하고 있었습니다. 어떤 근심이냐면 자신들을 속량하기 바랐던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서 처형된 것과 또 예수의 무덤을 찾아갔던 여인들에게 예수님이 살아나셨다는 천사의 증언이 미덥지 못해서 이들이 근심하고 있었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은 근심하는 이들에게 말씀하시죠. 선지자들이 말한 모든 것을 더디 믿는 자들이여, 그리스도가 이런 고난을 받고 자기의 영광에 들어가야 할 것이 아니냐 하시고, 모세와 모든 선지자의 글로 시작하여 모든 성경에 쓴 바 자기에 관한 것을 자세히 설명하셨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과 함께 예수님께서 유하여서 음식을 드실 때 예수님께서 떡을 가지고 축사하시고 그 떡을 떼어서 그 제자들에게 주셨습니다. 여러분, 이 제자들이 그 떡을 받아 먹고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예, 이들의 눈이 예, 밝아졌습니다. 그래서 자신들과 함께했던 이분이 바로 부활하신 예수님이시다는 것을 이들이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더는 부활하신 예수님이 그들의 눈에 보이지 않았습니다. 이 일을, 이 일이 있은 후에 그들은 서로 말하죠. 그가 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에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라고 서로 말합니다. 그리고 이 부활하신 예수님은 다시 이 열한 제자들이 모여있는 곳에 다시 예수님 나타나셨습니다. 예수님이 그들 가운데 서서 주신 첫 말씀이 여러분 무엇입니까? 그 말씀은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라는 그런 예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왜 이런 말씀을 그 열한 제자들에게 나타나셔서 말씀하셨겠습니까? 그것은 이 모여있는 이들에게 평강이 그들 마음 가운데 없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시죠. 어찌하여 두려워하며 어찌하여 너희들의 마음에 의심이 일어나느냐. 그런 말씀을 주시고는 자신이 십자가에서 받은 고난의 흔적을 그 제자들에게 보여주시고 그것을 만져보도록 그렇게 하셨습니다. 또 예수님께서 구운 생선을 잡수시면서 내가 이 죽음을 이기고 부활하셨다는 것, 내가 지금 살아있다 라는 것을 이 제자들에게 몸소 보여주셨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신앙은 예, 과거의 경험이 아닙니다. 과거에 이런 일이 있었다는 것을 기억하고 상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 부활하신 예수님, 살아계신 예수님께서 지금 이 순간에 나와 함께 하신다. 이 성경 속에 갇혀있는 예수님이 아니라 두려워하고 매 순간 의심하고 있는 나에게 오늘도 예, 살아 역사하셔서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말을 걸어오시는 예수님을 우리가 만나는 것입니다. 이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이 순간도 나를 지켜보고 계시고 나와 함께 웃고 나와 함께 울고 계시기 때문에 그 예수님으로 인해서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것, 그것이 바로 저와 여러분들의 신앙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신앙은 절대 화석화되어 있지 않습니다. 우리의 신앙은 매 순간 예, 여러분 살아 있습니다.
복음은 살아계신 예수님을 <clears throat> 우리가 믿고 그 예수님을 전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사십육 절과 사십칠 절의 말씀처럼 그리스도가 고난을 받고 제삼 일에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날 것과 또 그의 이름으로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가 모든 족속에게 전파될 것임을 증언하는 것입니다. 살아계신 예수님께서 지금 이 순간도 우리와 함께 하신다 라는 이 모든 일의 증인으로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주시는 부활하신 예수님의 명령이고 저와 여러분들을 향한 당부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열한 제자들에게 나타나셔서 말씀을 주셨을 때 이들이 이 말씀을 깨닫게 된 것은요, 이들의 지성이나 이성으로 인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사십사 절의 말씀에 기록된 것처럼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하셨을 그때는요, 예수님께서 성경이 예언한 대로 내가 고난을 받아 죽을 것과 살아날 것을 예수님 생전에 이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지만 제자들 그 누구도 그 말씀을 깨닫지 못했습니다. 이 예수님의 빈 무덤과 예수님께서 살아나셨다는 천사의 증언을, 증언을 목격한 그 여인들의 말을 듣고도 이 제자들이 그것을 믿지 못하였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고난 속에 내 손과 발을 보고 그것을 직접 만져보라 라고 하셨을 그때도 제자들은 그 예수님을 믿지 못하였습니다. 여러분, 제자들이 예수님의 이 말씀을 깨닫게 된 것이 언제입니까? 예, 사십오 절에 있는 그 말씀처럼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이들의 마음을 열어주셨을 때입니다. 여러분, 엠마오의 두 제자가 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목격하게 된 것도, 그들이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것을 깨닫게 된 것도 예수님께서 그들의 눈을 밝아지게 그렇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성경은 오늘 이 예수님의 말씀처럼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들의 글과 시편의 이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이 말씀은 우리에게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마음이 열리지 않으면 예수님의 이 부활과 살아계심은 화석화된 활자에 머무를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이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보고 이 말씀을 읽을 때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살아계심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기쁨이 되고, 이것이 우리에게 온전한 소망이 되고, 이 모든 일의 증인으로 저와 여러분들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그것이 우리를 이끌어 갑니까?
지성과 이성을 가지고 말씀을 읽는 것, 예, 물론 필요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지성과 이성만 가지고 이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읽을 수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열어주시기를 우리가 간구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여시고 우리의 눈을 열어주셔야만 우리가 이 하나님의 말씀을, 이 약속의 말씀을 깨닫고 또 이 말씀대로 우리가 살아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설교자가 말씀을 준비할 때 여러분 어떨 것 같습니까? 이걸 여러분 활자 그대로 이 말씀을 받으면 어떤 감흥도 없습니다. 설교자도 증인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가끔은 저도 이 설교자로 말씀을 준비할 때 증인으로서 내가 무엇을 증거해야 할지 참 답답하고 몸이 건조할 때도 있습니다. 평신도인 저희 장모님께서 이전에 제게 이런 말씀을 주셨던 적이 있습니다. 자네 성령의 영으로 설교하도록 노력하게, 이런 말씀을 저에게 주셨습니다. 제가 장모님께 처음 이 말씀을 들었을 때, 아, 장모님께서 뭘 모르셔서, 평신도셔서, 예, 그래서 저런 말씀을 주시나 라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이 설교 준비가 잘 안 되고 또 준비하면서 뭔가 딱딱한 이런 설교문을 제가 이렇게 대하고 있을 때 장모님께 주셨던 이 말씀이 제 마음을 사로잡는 것이었습니다. 성령의 영으로 설교하도록 그렇게 노력하게. 여러분, 이 성령의 영으로 설교하는 것이 여러분 무엇이겠습니까? 막 신비한 체험 속에서 성령에 사로잡혀서 말씀을 그렇게 전하는 것이겠습니까? 설교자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대할 때 내 이성과 내 지성이 아니라 성령께서 이 내 마음을 열어주시기를 간구하는 것이, 그것이 먼저다. 그것이 성령의 영으로 설교하는 것이다 라는 것이 그때 그 상황에서 예, 깨닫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성령의 조명하심이 없으면 우리는 말씀을 제대로 깨닫기가 어렵습니다. 여러분이 성경을 읽는다는 것이요, 뭐 과거의 역사에 대한 활자를 하나하나씩 읽어 내려가는 것이 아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에베소서 일 장 십칠 절에서 십구 절에서 사도 바울은 다음과 같이 예, 선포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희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이며 그의 힘의 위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어떠한 것을 너희로 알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라고 바울이 선포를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를 위하여 죽으시고 죽음을 이기고 부활하신 예수님의 증언에 대한 이 말씀의 기록이 오늘도 이 성령의 조명하심을 통해서 우리의 마음을 열어 깨닫게 하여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여러분, 히브리서 말씀에 보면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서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지으신 것이 하나도 그 앞에 나타나지 않음이 없고 우리의 결산을 받으실 이의 눈앞에 만물이 벌거벗은 것 같이 드러난다 라는 히브리서 말씀을 여러분들이 너무나도 잘 알고 계실 겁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 말씀을 우리가 아는 것에 머물러서는 안 됩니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마음을 열어서 성경을 깨닫게 하신 것까지요, 성령께서는 우리의 마음을 열어서 이 말씀이 나의 살아있는 그런 고백이 되게 하시고 신앙 경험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하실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구하는 자들에게 이 성령을 선물로 주신다라고 약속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은 하늘로 여러분 승천하시기 전에, 예수님이 승천하시기 전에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죠. 그게 사십구 절에 있는 말씀인데요. 우리 함께 사십구 절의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볼지어다 내가 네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너희에게 보내리니 너희는 위로부터 능력으로 입혀질 때까지 이 성에 머물라 하시니라. 하나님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은 바로 이 성령이십니다. 예수님이 당신의 그 아버지의 나라로 승천하실 때 내가 분명히 이 땅에 다시 오겠다라고 그런 약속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또 말씀하셨어요. 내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성령을 너희들에게 보낼 것이다 라고 그렇게 약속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마가의 다락방에 모였던 주님의 제자들에게 이 위로부터 성령이 능력으로 그들에게 입혀졌습니다. 여러분, 성령이 임하였을 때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예, 설명하기 힘든 아주 신비한 예, 체험들이 예, 그들 가운데 있었습니다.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서 그들이 모여있던 그 집에 가득하였고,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서 그들 각각 사람 위에 하나씩 그것이 임하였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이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서 다른 언어로 말하기를 시작하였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러한 신비한 체험도 있지만 이 제자들에게 위로부터 성령이 그들에게 입혀졌을 때 제자들의 가장 큰 변화는 여러분 바로 이들의 증인됨이었습니다. 두려워하면서 꼭꼭 숨어 있었던 이들이 성령이 입혀졌을 때 당당하게 예수 그리스도를 선포하였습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셨고 죽음을 이기시고 살아나셨다는 것을 전하는 그런 증인들이 되었습니다. 오직 구원은 예수의 이름에만 있음을 선포하는 그런 증인이 되게 하셨습니다. 그로 인해서 여러분 이들에게 무엇이 있었습니까? 그로 인해서 이들에게 박해와 핍박이 따라왔습니다. 조롱도 있었고요, 엄청난 불이익도 이들에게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들은 순교하면서까지 부활하신 예수님의 증인으로 그렇게 살아갔습니다. 약속의 선물인 이 성령께서 예수님께서 생전에 가르치시고 말했던 그 모든 것들을 생각나게 하셔서 이들이 예수님께서 걸으신 그 생명의 길, 그 좁은 길로 이들로 하여금 담대하게 그렇게 걸어갈 수 있도록 성령께서 이끌어 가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이 성령은 우리가 마땅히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도록 이끕니다. 세상이 꼭 구원이 다른 데 있는 것처럼 저와 여러분들을 유혹할 때 성령께서는 오직 이 구원은 예수의 이름에만 있다는 것을 성령께서 깨닫게 하시고, 우리 예수님께서 걸으신 그 진리의 길, 그 좁은 길로 우리를 성령께서 담대하게 이끌어 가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이 모든 일의 증인이라. 우리는 부인할 수 없는 부활하신 우리 예수님의 증인들입니다. 우리를 통해서, 우리가 증인들이기 때문에 우리를 통해서 예수가 드러납니다. 모든 족속에게 복음이 전파되도록 예수의 부활의 증인이 되는 것은요, 결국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이유이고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마땅한 그런 사명입니다. 여러분, 성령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도우십니다. 우리가 구하면 성령을 주십니다.
위로부터 성령의 능력을 저와 여러분들에게 입혀주십니다. 성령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담대하게 하시고 용기를 가지고 예수님이 걸으신 그 길을 저와 여러분들이 그 길을 담대하게 걷도록 하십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이 모든 일의 증인입니다. 부활하시어 지금도 살아 역사하시는 그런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이 바로 저와 여러분들입니다. 증인된 삶으로의 그러한 저와 여러분들의 이 오늘의 삶을 성령께서 위로부터 성령의 능력을 입혀주셔서 저와 여러분들의 삶을 이끌어 가실 줄로 믿습니다. 예수의 증인된 삶, 부활하신 예수를 증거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귀한 오늘 하루의 삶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주의 기도를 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